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자, 오늘은 무더위를 싹 날릴 컨텐츠 한번 뭐 해볼까 하다가 저희 기획자님하고 회의하다가 북극 남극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북극 남극, 우리는 똑같은 걸로 알고 있지만 사실 북극과 남극은 많이 다릅니다. 아마 이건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북극은 정확히 말하면 얼음이지 땅이 아닙니다. 북극에 있는 빙하가 모두 다 녹으면 밑바닥은 바다가 나옵니다. 그런데 남극은 정확히 말하면 남극 대륙입니다. 남극에 있는 빙하가 모두 다 녹으면 그 밑에 땅이 나오는 것이죠. 바로 이것 때문에 북극과 남극은 사뭇 다른 형태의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먼저 북극이라고 불리우는, 정확히 말하면 그냥 바다이지만 그 바다 위에 떠있는 얼음의 면적은 지중해의 한 4배 정도 되는 면적입니다. 굉장히 큰 면적이죠. 그 다음에 남극은 실질적으로 땅인데요. 남극 땅의 면적은 남한과 북한을 합친 면적으로 무려 60배에 달하는 엄청나게 방대한 대륙입니다. 전 세계에서 한 7번째 된다라고 하면 되겠죠. 바로 이렇게 북극과 남극은 사뭇 다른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그 때문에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뭐가 있냐면요. 북극과 남극의 빙하의 색깔과 빙하 자체가 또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북극에 있는 빙하는요, 일단 색깔이 황갈색을 띠는 빙하들이 많아요. 인근의 시베리아 벌판에서 아니면 북유럽에서 날라오는 여러 가지 먼지 또는 흙들, 모래들 이런 것들이 섞여서 그래서 이 빙하가 생기면서 황갈색 형태를 띠고 있는 빙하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북극의 빙하가 이런 황갈색을 띠는데 반해 남극의 빙하는요, 철저히 눈이 쌓여서 생긴 빙하입니다. 근데 눈이 쌓이고 그 위에 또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쌓이다 보니까 밑에 쌓였던 눈을 위에 쌓인 눈이 누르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눈 안에 갇혀져 있었던 기포들이 모두 다 빠져나가서 얼음이 굉장히 맑고 투명한 걸로 유명합니다. 얼음이 원래 불투명한 것은 그 안에 있는 기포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불투명한 것인데요. 그런데 남극은 이렇게 눈이 쌓이다 보니까 아래에 있었던 그 기포들이 모두 날아가서 맑고 투명한 얼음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실제 남극의 빙하가 떠내려와서 남극 빙하를 제일 쉽게 볼 수 있는 것은 중남미 밑에 있는 칠레라든가 아르헨티나 맨 밑부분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때 떠내려온 빙하 또는 뉴질랜드에서 남극 빙하를 목격할 수가 있는데, 거기서 보면 빙벽이 굉장히 영롱한 색깔을 보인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간간히 이렇게 남극과 북극의 빙하를 입에 넣어서 먹어보려는 <laughs> 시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우, 큰일 날 일입니다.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이러한 남극과 북극의 빙하와 관련된 이런 체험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사실 코로나19로 바이러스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이제 우리 모두가 익히 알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극과 북극의 빙하 안에는요, 아주 옛날 고대 시대의 바이러스, 아니면 중생대라든가 아니면 공룡이 살고 있었던 그 시절에 바이러스들이 영구 동토층에 남아있던 것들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라는 것이 과학자들의 견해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차차 녹아지면서 다시 그 바이러스가 창궐하게 될 경우 인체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할 수 있다라는 게 중론인데요. 실제 벌써 남극이나 이런 데서 연구진으로 활동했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빙하를 녹여서 먹었다가 사망에 이뤘던 기록들이 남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몇 해 전에 시베리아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서 1920년대 순록 사체 안에 남아져 있는 탄저균이 다시 활동하기 시작해서 갑자기 시베리아 가운데 순록 2,500마리가 떼죽음을 당하거나 사람들이 갑자기 알 수 없는 전염병으로 죽음에 이른 사례들을 우리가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 그 원인을 규명해 봤더니 영구 동토층에 얼려져 있던 순록 사체가 녹으면서 그 속에 있던 탄저균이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일어났던 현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이처럼 빙하라는 것은 함부로 먹으면 큰일 난 것이다. 이것도 깨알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간간히 그린란드 그 관광 상품에서 빙하 빙수 체험 뭐 이런 것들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먹는 빙하는 이것도 기후변화로 인해서 참으로 안타까운 현상인데요. 거기에 지금 체험하는 우리 빙하들 같은 경우는 영구 동토층으로 아주 오래된 빙하들을 먹는 것이 아니라 북극해의 빙하들 같은 경우 5년 이상 된 빙하들은 이제 전체 북극해 빙하에서 1%도 안 됩니다. 지금 대부분의 북극해 빙하들은 최근에 다시 얼려져서 형성되고 여름에는 다시 녹는 그런 빙하들이 많아요. 그래서 북극해에서는 그린란드나 인근 지역에서 이렇게 빙하를 먹는 체험들이 가능한 것은 그 빙하가 최근에 형성된 빙하이기 때문인데요. 자, 그런데 남극이라든가 시베리아의 영구 동토층에 있는 빙하는 자칫 잘못 먹으면 큰일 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남극과 북극이 얼음이냐 땅이냐 이 차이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또 다른 차이가 있는데요. 벌써 기온도 많이 달라집니다. 북극 같은 경우는 바다이기 때문에 바다는 태양열을 상당히 흡수할 수가 있죠. 이 때문에 연평균 기온이 35도에서 40도 사이 정도, 영하 35도에서 40도 사이 정도를 보이고 있고요. 남극은 대륙이다 보니까 그 대륙 위에 있는 눈과 얼음은 태양을 대부분 반사시킵니다. 이 때문에 남극이 북극보다 훨씬 더 춥고요. 남극 관측 기록상 최고로 추웠던 적은 영하 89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남극은 정말 살기가 어렵다 할 정도입니다. 자, 그런데 이 남극과 북극, 특히 남극에 있는 얼음은 지구상의 얼음의 90%가 남극에 있고요. 그리고 이 남극 얼음은 눈이 쌓여서 형성되어 있는 얼음이기 때문에 담수입니다. 마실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담수인데요. 이 남극의 빙하가 담고 있는 담수의 양이 지구 전체 담수 양의 4분의 3을 달할 정도로 남극은 이렇게 많은 담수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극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바다일 뿐인데요. 남극은 대륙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건 누구 땅이냐, 이거에 대해서 한때 국제사회에서 엄청난 논쟁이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를 비롯해서 칠레, 호주 등 많은 국가에서 남극은 내 땅이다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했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느냐, 국제사회에서 남극만큼은 누구의 땅이라고 우리가 한쪽 나라에 그걸 편입시키지 말고 남극 조약을 체결해서 남극은 과학기술용으로만 활용하자라고 국제사회 나름대로 룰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남극에서 하나하나 이상한 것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었는데요. 그것은 과학기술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남극 밑에 있는 지형이 어떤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지가 하나하나 규명되면서부터인데요. 첫 번째는 남극에서도 옛날에 열대우림이 조성되어 있다라는 증거를 많이 찾아냈습니다. 그것은 옛날 고생대의 식물들의 흔적들이 목격되거나 그리고 거대 공룡들의 뼈가 발견됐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열대 우림이 우거졌던 곳이라는 것은 사람이 살 수 있었던 흔적이 남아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남극의 한쪽 면에서 이집트의 피라미드와 똑같은 형태의 구조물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야, 이건 뭐냐, 이건 인공적으로 사람이 만든 거 아니냐, 그렇다면 이건 옛날에 어느 나라의 선조들이 살았던 동네가 아니냐라는 이슈가 불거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나라의 선조들이 살았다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어떤 나라 입장에서는 거봐라, 저기는 우리 땅 아니냐라는 빌미가 제공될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많은 국가들이 저 인공 구조물로 보이는 것이 누구 건지 아니면 누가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요. 자, 그런데 기후학자들의 입장에서 또는 지질학자들의 입장에서는 그게 인공 구조물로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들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남극처럼 칼바람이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불어대는 곳에서는 암벽 자체가 깎아지는 듯이 깎아져서 저렇게 인공 구조물처럼 반듯하게 깎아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따라서 고대 문명의 유적이 아니고 아주 오랫동안 바람에 풍화돼서 이렇게 형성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얘기를 하긴 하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충분히 그렇게 자연적인 구조물일 수 있는 것을 굳이 인공 구조물이라고 이렇게 자꾸 생각하고 미루어 짐작하려는 의미, 바로 그만큼 남극 대륙 밑에 있는 무언가에 대해서 탐을 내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바로 그래서 이 남극에 대해서도 앞으로 누구 땅인지에 대한 여러 갑론을박은 얼마든지 또다시 불거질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 남극과 북극의 차이는 쉽게 이해하셨을 텐데요. 저 같은 경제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남극과 북극에 관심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남극과 북극이 가지고 있는 경제적 가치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의 탄화수소 자원이라고 불리우는 석유라든가 천연가스와 관련된 자원 중에서 남극과 북극에서 보유하고 있는 자원이 22%에 달합니다. 특히 지구 석유 자원의 절반가량이 아마 북극해 인근과 남극 안에 있다라는 것이 학계의 중론인데요. 그 때문에 북극해와 남극을 개발할 수 있는 이권을 누가 가져가느냐는 굉장히 큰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 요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오랫동안 영구 동토층으로 이용하기 어려웠던 북극해가 녹아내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가장 크게 쾌재를 부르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나라가 바로 러시아인데요. 러시아는 북극해에 매장되어 있는 탄화수소 자원 중에서 60% 가까이가 러시아 관할에 있는 영해에 놓여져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러시아는요, 로모노소프 해령의 석유를 시추하기 위한 여러 시설물들을 구축했고요. 그런데 이 로모노소프 해령에서 시추하고 있는 석유라는 것은 북극해 지하에 매장되어 있는 여러 석유 매장량의 한쪽에만 빨대를 꽂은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덴마크라든가 노르웨이라든가 북극해 연안의 국가들이, 캐나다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이 지역에 있는 매장되어 있는 석유의 양의 상당 부분을 러시아가 독차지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구심을 자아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북극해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지하자원을 둘러싼 국제사회의 암투가 전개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는 원래 북극해 연안에 대해서는 크게 국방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았었습니다. 거기는 영구 동토층이기 때문에 외척이 침입해 오기에 적합하지도 않고요. 육로로도 왔다 갔다 하기가 적합하지 않아서 러시아의 방위의 대부분은 유럽을 접한 곳과 그 다음에 태평양 연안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북극해가 녹아지기 시작하면서 북극해 해로가 상시 운행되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북극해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국방의 움직임이 전개되기 시작했는데요. 2013년 러시아는 북극 상주 부대를 처음 창설했고요. 그 다음에 북극해 함대를 기반으로 해서 북극 통합 전략 사령부라는 걸 만들어서 북극을 기반으로 한 국방력을 더욱더 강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러한 국방과 함께 북극해 인근에 있는 천연가스를 대규모 개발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야말 프로젝트라는 게 있는데, 이 야말 프로젝트라는 것은 네네츠어로 세상의 끝이라는 뜻인데, 이 야말 지역의 천연가스를 개발하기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이게 전 세계 천연가스의 30% 정도가 이 야말 지역에 매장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북극이라는 곳은 이런 또 다른 노다지가 있는 곳으로 읽혀지기 때문에 많은 국가들이 북극해를 두고 새로운 경합을 벌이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역시도 여기에서 빠질 수가 없죠. 미국이 북극해에서도 나름대로의 기반을 잡고 북극해를 기반으로 한 러시아의 어떤 활동을 저지하기 위해서 지난 트럼프 정권 때는요, 트럼프 대통령이 덴마크 자치령인 그린란드를 매입하고 싶다라고 발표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린란드를 매입할 생각이 있다라고 하자 덴마크 국왕은 어처구니 없는 소리다라고 하면서 일축한 적이 있고요. 그때 덴마크가 국왕이 어처구니 없는 소리라고 일축하자 트럼프는 덴마크를 방문하는 원래 공식적인 일정을 일방적으로 취소해버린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정권이 들어와서 다시 그린란드 매입 계획에 대해서 많은 언론들이 물어봤었는데요. 바이든 정부 역시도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스탠스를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2021년 5월 달에 미 국무부에서 처음으로 그린란드 매입 계획이 없음을 천명한 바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바이든 정권에는 그린란드 매입 계획을 철폐하고 북극해에 대한 주도권에 관심이 없어진 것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최근 북극해에 대해서 가장 뜨거운 감자인 석유 시추라든가 천연가스 개발 사업은 일단 뒤로 미루고 북극해 어업권에 관한 여러 논쟁들부터 먼저 일단락하자라는 국제사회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자, 이 북극해 어업권뿐만 아니라 북극해 연안 지역의 이용에 대해서 북극해 연안 5개국이 주로 가장 주축이 돼서 논의를 하는데요. 바로 미국, 러시아, 캐나다, 덴마크, 노르웨이가 북극해 연안 5개국이라고 불리웁니다. 자, 그런데 이 북극해 연안 5개국을 가만히 보시면 어떻습니까? 러시아를 빼고 미국과 캐나다, 노르웨이는 상당히 친미적인 국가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나머지 한 국가가 덴마크인데요. 만약에 미국이 덴마크 자치령인 그린란드를 매입하겠다라는 목소리를 계속 낸다면 덴마크 입장에서는 미국이 아니라 러시아의 우호적인 방향으로 선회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 북극해 연안 5개국이 북극해와 관련된 다양한 이권을 협의해야 되는데 덴마크와 우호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미국 입장에선 훨씬 더 원활한 북극해에 관련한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자, 그런데 북극해 연안 5개국 말고 북극해 비연안 5개국이라는 게 추가적으로 있는데요. 이 북극해 연안 비5개국 역시 조금 조금 멀리 가면 북극해에서 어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국가들로 분류하고 있는데 이 국가들 중에는 바로 일본, 중국, 아이슬란드, EU 그리고 우리나라 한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또 북극해를 바탕으로 한 어업 또는 북극해를 바탕으로 한 항로 구축에 가장 중요한 협력적인 파트너를 구축해야 될 대상 국가로 많은 국가가 손을 뻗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북극해에서 쇄빙 기능과 함께 LNG를 시추할 수 있는 배를 만들 수 있는 조선 3사가 있는데 그 조선 3사가 모두 우리 한국 기업들입니다. 이 때문에 북극해 개발에 있어서 그 어느 나라보다도 우리 한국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또 한 번 북극해를 바탕으로 많은 국제적인 위상을 높일 수 있는 기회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북극해에 대한 이용이 국제사회에서 뜨거워지는 것이 어찌 보면 그만큼 지구온난화가 심각해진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편으론 정말 마음이 씁쓸하기도 하네요. 자, 오늘 이 시간 북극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름을 날리는 소식, 그리고 우리나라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소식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한편으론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을 알리는 메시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